자, 가보자 얘들아. 요것도 이제 유명한 유형이야 얘들아. 여기 자체도 그 이제 너희가 지금 나와 있는 그 시그마식 나와 있잖아 얘들아. 시그마 뭐 PK, QK 3분의 길이 합 나와 있는데 이걸 너희가 일단 PK, QK니까 K에 관한 식으로 쓰고 우리가 K 밑에 N 있다. 그거 갖다가 이제 그 integral로 좀 바꿔가지고 풀어주는 되게 전형적인 문제가 되는 거라. 야, 뭐 우리가 해볼 게 P1, Q1 한번 길이 구해봐야 되는 거 맞아. PK, QK를 바로 구하는 것도 보여주긴 하겠지만 P1, Q1 구해보고 P2, Q2 구해보고 P3, Q3 구해보고 수열은 노가다 뛰는 거야. 노가다 뛰다 보면 규칙이 있으니까 냈겠지 얘들아. 규칙이 없는데 내지 않았을 거란 말이야. 그 규칙은 무조건 노가다 해보면 우리가 얘들아 이제 발견할 수가 있어. 그런 걸 이제 수열에서 내가 유추로 이제 유추하는 거다. 노가다 뛰어서 유추하는 거다. 자, P1, Q1인데 내가 이제 확대해서 보조선 몇 개만 거주면 n등분한 거고 반지름이 2라고 나와 있으니까 많이 어렵지 않아 얘들아. 잘 봐봐봐. 자, 얘들아 여기 O에서 내가 여기 P1까지 여기 얘들아 P1까지가 한 여기쯤 있는 거야. 좀 이어볼게 얘들아. P1까지를 이렇게 좀 이어볼게. 그럼 이게 조금 이제 너희가 눈에 좀 안 보일 수가 있는데 P1에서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려준 게 Q1이거든. 이렇게 내려준 거. 그럼 너희가 주황색 직각 삼각형을 얘들아 한번 집중을 한번 해봐. 여기가 직각이니까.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가 얘들아 P1, Q1 길이일 뿐이라고. 근데 얘들아 이게 몇 등분? n등분의 때문에 원래 요만큼 각이 몇 도인데 당연히 얘들아 2분의 파이인데 그거 n등분의 때문에. 그럼 n등분 했으니까 2분의 파이에다가 n분의 1 곱하니까 여기가 2, 그러니까 2n분의 파이가 되는 거 맞아. 2n분의 파이. 중심각의 크기가 2n분의 파이가 되는 거 맞니? OP, 거기 뭐냐, 중심각의 크기가 OP1 길이 몇이야? 2야. 그러니까 너희가 P1, Q1 길이는 P1, Q1 길이는 2의 사인의 2n분의 파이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자, 한 번만 더 보여줄게 얘들아. 보조선을 좀 다른 색깔로 그어서 이번엔 O에서 얘들아 P2까지 그었어. 똑같이 P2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연두색으로 삼각형을 만들어주면 직각삼각형이 될 건데 또다시 이 직각삼각형의 높이가 P2, Q2인데 자 얘들아 아까 전에 2분의 파이가 n등분 되면 한 조각 각의 크기는 2n분의 파이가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2n분의 파이가 몇 개 모인 거야? 2n분의 파이가 두 개 모인 거니까 중심각의 크기가 2n분의 2파이가 지금 된단 말이야. 2n분의 2파이. 반지름의 길이 5, P2 길이는 항상 이제 2가 되는 거고. 그래서 P2의 Q2의 길이는 2의 사인의 2n분의 2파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이거 괜찮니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바로 이거 일반화 시켜주면 바로 일반화 되지 않겠니? P, K의 QK의 길이는 2 사인의 2n분의 K파이 이렇게 줘버리면 되겠지. 2n분의 1파이, 2n분의 2파이 이렇게 나가니까 2n분의 몇 파이다? K파이다. 이렇게 너희가 줄 수가 있겠지. 2n분의 K파이. 그래서 뭐 요렇게 너희가 구하는 방법도 있고, 얘는 노가다를 통해서 구한 건데 좀 다르게도 너희한테 좀 보여주면 어떻게도 우리가 좀 풀어줄 수가 있냐 하면, 뭐 바로 얘들아 K번째를 바로 구하는 것도 뭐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니거든 여기는. 그러니까 니네가 얘들아 쭉 가다가 보면 언젠가 얘들아 P3, P4 쭉 가다 보면 뭐 여기 언젠가 얘들아 여기 뭐 PK인 적이 있을 거 아니야. 어딘가를 PK로 잡아. PK에서 얘들아 수선의 발을 그어주게 되면, 이렇게 너희가 얘들아 수선의 발을 딱 그어주게 되면 이 수선의 발이 QK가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요 점이 얘들아 QK라고 해서 직각삼각형을 한 번만 그려주는 것도 괜찮아. 자, OPK 길이는 2. 아, 여기 높이가 똑같이 PK, QK이고 요 직각삼각형에 집중을 해보자. 우리가 빗변의 길이는 반지름의 길이니까 계속 2가 나올 것이고, 자, 중심각의 크기는 아까 전에 한 조각의 크기가 2n분의 파이였는데 그게 K번 모였을 거니까 여기가 2n분의 K파이가 중심각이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2 사인 2n분의 K파이, PK, QK 정도는 우리가 바로 구해줄 수가 있겠지. PK, QK가. 자, 그래서 너희가 이제 limit 이제 n분의 1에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 PK, QK 한번 써볼게. 자, 얘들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1부터 n-1까지의 2 사인의 2n분의 k의 파이 에다가 n분의 1이 따로 곱해져 있는 거야. n분의 1은 dx의 역할을 하겠지. 항상 어떤 직사각형의 밑변의 역할을 지금 할 거야. 물론 n분의 1이 밑변이 될지 다른 게 밑변이 될지는 정해줘야지 되겠지. 너희가 무엇을 x로 놓느냐에 따라 다르겠지. 뭐 나 같으면 x를 그냥 2n분의 k 파이를 x로 놓을 것 같아. 이게 이제 잘 간단하지 않겠니?
이렇게 푸는 게. 그러면 너희가 얘들아 k에다 1 넣어주면 0부터 2n분의 파이는 0이지. K에다가 n 넣어주면 2분의 파이까지 우리는 2 sin x를 적분을 할 건데 너희가 얘가 2n분의 1파이, 2n분의 2파이, 2n분의 3파이. 얘들아 밑변의 길이가 2n분의 파이가 밑변 돼야 되는 거 맞아? 2n분의 파이가. 그러니까 여기를 2n분의 파이로 파이로 곱해주게 되면 너희가 파이분의 2를 써줘야 쌤쌤 처리 될 거잖아. 그래서 요만큼만 dx. 파이분의 2 끝. 이건 적분할 수 있지 얘들아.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좀 바꿔서 푼다라는 거. 너무 뭐 이렇게 이게 좀 이렇게 시각적으로 굉장히 부담스러운 유형인 건 맞는데 사실 문제가 막 어려운 뭐 수준의 문제는 아니야 얘들아. 한번 잘 따라해봤으면 좋겠고 K 밑에 N 있다라는 건 어떤 논리를 따라와라가 아니라 그냥 뭐 어떤 뭐 요령만 알면 되는 거 아니겠니 얘들아. X로 놔서 요령 정도만 알면. 그래서 그렇게 풀어주시고.